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화 잘 끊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나보다 조금 연장자와 통화를 하거나 사이가 조금 애매한 친구, 혹은 전화에서 계속 자기 얘기만 하는 친구와 통화를 하다 보면은 아, 이제 전화를 조금 끊고 싶은데 전화를 끊자고 말하는 게 조금 미안해서 끊자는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럴 때 자연스럽게 전화를 끊을 수 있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내가 끊을 상황을 만드는 능동적 기술입니다. 전화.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죠. 새로운 전화가 들어온 척을 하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전화를 하다가 어? 야, 나 잠깐 전화 들어온다. 내가 다음에 다시 전화할게. 어? 야, 나 엄마한테 전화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전화가 들어온 척을 해서 끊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배터리. 배터리가 다 떨어진 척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전화를 하다가 어, 야, 잠깐만, 나 배터리 2% 남았다. 전화 꺼질 수도 있어. 이렇게 먼저 밑밥을 깔고 통화를 조금 더 하다가 핸드폰이 꺼진 척 자연스럽게 통화를 종료시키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들어가기. 말 그대로 내가 어떠한 상황 속으로 들어가는 척 하시는 방법입니다. 뭐 직장인 분들은 어, 야, 나 지금 회의 들어가야 돼가지고, 학생분들은 어, 야, 나 이제 수업 들어가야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당장 어느 상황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말씀하시면 됩니다. 직장인이나 학생이 아니더라도 어, 나 지금 엘리베이터 들어가야 돼가지고, 어, 나 지금 지하철 들어가야 돼가지고, 야, 나 지금 징역 들어가야 돼가지고. 다음으로는 소변. 소변을 보시는 방법입니다. 전화를 하다가 바지에 소변을 보고 아야, 나 바지에 지금 오줌 싸가지고 전화 끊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바로 그 상황을 이해하고 보내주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상대방이 끊고 싶게 만드는 수동적 기술입니다. 고백. 고백을 갈기는 겁니다. 전화를 하는 상대방이 동성이든 이성이든 상관없이 고백을 해서 상대방이 겁을 먹고 전화를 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사랑해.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상대방이 받아주게 되면은 일석이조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돈 빌리기. 돈을 빌림으로써 상대방이 끊고 싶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야, 돈 좀 있냐? 다음으로는 보험. 돈 빌리기와 비슷한 맥락으로 아, 나 진짜 좋은 상품이 있어서 그러는데 너 보험 들었냐? 좋은 말씀. 좋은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 보이스피싱. 서울지방경찰청 형사 2부 조인성. 내가 오늘은 좀 바쁜데? Taken. I will kill you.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전화 잘 끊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잘 사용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뺏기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 아야, 나 지금 알 다 떨어져가지고 알 좀 주라. 나만 하려나? 요즘 사람들 전화할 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대요.